멀리 있네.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 NCT. 안녕하세요, NCT위시입니다.
와.
와, 생각보다 덥다. 더 많이 와주셨네요. 그러니까 오늘 엄청 많이 오셨는데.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개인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NCT WISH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쿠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쿠입니다. 안녕하세요, 료입니다.
그러면 사비부터 할까요, 그냥?
네, 그럼 사비부터. 그럼 1절 사비부터 틀어주시면.
야, 대박. 아 귀여워.
와.
아 귀여워.
야.
아, 그거?
저랑 유우시가 준비한 춤?
네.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봤죠.
북한에 카세코 해달라고.
무슨 챌린지죠?
이거 저번에 선배님들이 한 거 봤었어. 근데 마크 선배님.
그 마크 선배님이랑 지성 선배님이 하셨던 브리원 그거.
아! 그거 피리용, 삐룡 그거 아니야? 아, 미쳤다. 아, 눈알이 안 보여, 지금.
오케이.
준비된 것 같은데.
음악 주세요.
아, 미쳤다. 와, 미쳤다.
우와.
오케이.
네.
와.
잘했어요.
우와, 멋있다.
야, 너 코피 안 났어?
외쳐 카케.
이거 뭐 한 김에 나중에 찍어서 올릴게요.
우와.
좋아요.
리쿠, 리쿠. 같이 하자. 리쿠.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리쿠야! 어, 귀여워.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 거예요.
너무 길게 한다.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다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기분 좋게 돌아서 다치면 속상하니까 질서 잘 지켜서 같이,
어떡해? 잠깐만, 이쪽으로.
알겠죠, 여러분?
어디 도망 안 가니까 천천히 천천히 보세요.
그러면 네, 도망 안 가니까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야, 양치하고 와야 되는데 우리 어떡하냐?
나 안경 벗어야 돼, 안경 벗어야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우리 얼굴 괜찮아?
늦어, 늦어, 늦어. 나 어떡해, 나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사쿠야 불러줘. 아, 유시 불러줘. 유시 불러줘. 유시 불러줘.
3분까진 필요 없어. 내 맘 전하려면 우린 참을성이 없어. 너도 똑같다면 이런 나의 메시지를 내게 보내기엔 충분해. 3분까진 필요 없어. 내 맘 전하려면 3분까진 필요 없어. I need you right now. 3분까진 필요 없어. I need you right now.
너무 예뻐.
근데 나는 10만 원 사야 돼. 옷도 사야 돼.
10만 원?
나 근데 반팔이랑 반팔 사고 싶어.
응. 아, 신발끈 너무 귀엽다.
나는 이거 가방 사고 싶어.
여기 진짜 예쁘다.
나 이거 무조건 살 거고, 일단 포토 세트.
이거?
포토 세트 당연히 사야지.
이거 개. 근데 이거 원가 나온 거 알죠?
뭐? 나 가방은 안 살 거야.
아, 그거 있잖아, 브랜드.
어, 42,000원.
가방은 안 살 거야.
아, 나 가방 사고 싶은데? 가방 계기.
근데 신발끈 좀 할 수 있을 것
포카탑시지 뭐.
솔직히 이 리쿠인데?
같아.
저거 못 참지.
카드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디로 들어가? 어떡해, 너무 예뻐. 와, 미쳤다. 와, 미쳤는데? 귀여워.
좋으나. 어, 여기는 뭐야? 아, 나가는 길인가?
응.
아, 나가는 길이야? 헉, 이거 그거잖아. 어,
아니, 우리 이거 다 왜 여섯 줄 그렸냐 했는데 그림자인 게 개꿈.
맞아.
굉장히 예뻐.
계단 내려갈 때 폰 하지 말래.
응. 아니라고?
어, 이 가방. 와, 진짜 크다. 잠깐만. 이게 뭐야?
너무 예쁘지 않아?
야, 이거 미쳤는데? 야, 이거 사야 돼.
작냐? 그치, 못했다.
이건가? 너무 귀여워.
그래서 친구 시켜줘. 너도 리쿠고 너도 리쿠야.
아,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이번에 사쿠야가 짱이야. 너무 사쿠야. 누가 봐도. 이거 유우시 거 너무 머리가 커. 이거 버블이야, 이거?
버블티 개웃기네.
근데 이거 오시온 닮았어.
귀여워.
이렇게 애들이 꼬질꼬질하지?
쓰담쓰담해서.
아니, 너무 소심해 나온다.
<laughs> 귀여워.
아, 그래?
아, 팔찌. 아, 근데, 지수야, 그냥 봐봐.
귀여워.
그니까.
맞지? 이게 17,000원인가? 이 정도 아니야? 이거는, 이거 살 거야. 나 이거 사면
나 저거 사고 싶다.
아, 여기가 밑땡인데? 헉! 뭐야, 여기? 이 천사들은 뭐야?
언니 한번 찍어줄까요, 유시랑?
어, 나 사진 찍어줘. 너 잘 찍었지, 나.
완전 마음에 들어.
나 원래 사진 잘 찍어.
언니 대박인데?
나 사진 원래 잘 찍어.
내 주변 인간 중에 언니가 제일 잘 찍어. 귀여워.
시온이랑 안 찍어도 돼?
너무 예쁜데?
찍어줘?
이걸 안.
찍어줘.
아, 그래? 야, 니크 나오면
진짜 온통 스테디 천국이야, 지금. 다민아 까보자. 누군지 궁금해.
귀여워.
아, 너 뭐야? 너 시온이 뒤태야?
응.
나는?
왜?
와!
어, 언니 뭐. 언니 진짜.
나 진짜 유우시잡이라니까?
언니 미쳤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싫어하냐?
너무 예쁘다, 저녁에. 진짜. 우리는 진짜 미친 남미새 어떻게 생각해? 아무도 없어.
개웃기다.
정말 신나 보인다. 근데 이거 말고도.
Everything, everything, my baby. Whoa, whoa.
야, 우리 전시했어. 가람이 한 판 더 찍고 와.
그래. 나 2장 찍고 왔는데. 어.
르르르르. <laughs> 개 길어, 줄. 내가 한번 유튜브 만들어볼게. 아, 진짜 귀찮은데. 나
길빵. 낭만 있다.
파리에서도 이렇게 길거리에서 빵 안 먹을 것 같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응. 맛있어?
아니, 근데 오시온도 오시온이고.
미쳤어. 어, 좋아. 좋아, 하자.
안녕.
진짜로?
진짜 이다. 강아지한테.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야? 그냥 고르면 돼?
이니셜. 아, 여기.
아.
아, 이걸로.
그래, 여기서 고르면 돼.
아. 아, 우와. 이게 뭐 얼만데? 그램으로 하는 건가?
아니, 가격 이거, 요거는 2,000원이래.
아. 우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진짜 스테디 같아. 시온. 아, 진짜 완전 스테디 깔인데? 아, 스탬프 있네? 아, 포토 세트 아예 품절이네. 아, 나도 인형에 사진 찍을래.
너무 귀엽다.
얘들아, 너네 인형에 사진 찍을 거지?
어, 나도 찍을 거야.
좋아. 저번에 왔을 때 인형에서 못 찍었어.
난 끈기가 없어.
아, 진짜 무대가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슥, 슥. 아니, 너무 예쁘다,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뭐야? 봐봐.
귀여워.
개웃겨. 이거 뭐냐고.
움직여?
아, 너무 귀엽다.
봐봐.
아, 고민되네. 스탬프 하나에 10,000원이요? 귀여워.
언니 스태프는?
나 스탬프 하나 살까 고민.
나 결정하지.
나 시원잉 좋아.
어머, 나 오늘 되는 날이에요.
나 시원잉
언니 이웃이 갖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뽑아주세요. <laughs> 저거 너무 이쁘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개 예쁘다. 야, 사쿠야. 아니, 우리 사쿠, 잠깐만, 자기야. 깐다. 언니 시원 나왔으면 좋겠다. 오, 언니. 언니 쿨프잖아요. <laughs> 나와버렸어? 뭐가? 아, 안 찍어. 아, 짜증나. 진심. 개 예쁘다. 아, 또 나왔다. 와, 이웃이 하나도 안 나왔어.